오늘은 저희가 그 인턴에 대해서 저희가 경험한 것들 한번 공유를 해볼까 해요.
네,
학교 다니면서 학교 끝나 졸업하고 이제 학교 다니면서 저희가 인턴을 했던 경험이 있어요.
네, 그죠. 학교 다니면서.
그래서 뭐 저희 둘 다 이제 제품 디자인을 전공했기 때문에 그 전자 제품 회사에 이제 둘 다 이제 인턴을 했었는데 그 기업들이 조금 다르긴 해도 저희가 공통적으로 이제 겪은 것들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드리려고 해요.
네, 네. 음.
인턴 몇 학년 때 했어요, 그러면?
저는 대학교 3학년 말쯤에 이제 우리나라에 있는 S전자에서 인턴 공고가 떠서 거기에 지원을 했죠.
음, 음,
그때가 아마 원래 그 회사는 이제 멤버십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었고 거기가 그 회사에 들어가는 가장 뭐라고 해야 되나 고속도로 같은 하이패스 같은 네,
음, 어, 하이패스? 하이웨이도 아니고 <laughs> 하이패스. 고속도로 하이웨이잖아.
그런 하이패스 같은
하이패스 같은.
네, 그런 이제 경로인데 그때 당시에 처음 인턴 제도가 그러니까 처음 생겼어요.
음, 음, 아,
그래서 그때 이제 지원을 했고 운 좋게 합격을 했습니다.
음. 저는 이제 4학년 여름 때, 여름방학 때 이제 학교에 그 이제 M전자?
음,
M전자에 인턴십 공고가 났었어요. 근데 그 M전자 디자인팀이 시카고에 있었는데 그때 이제 인턴 공고가 거기 갈 수 있는 인턴 공고가 나서 그때 이제 지원을 해서 갔다 오게 됐어요.
음, 네. 아, 그때 당시 M전자 장난 아니었죠.
M전자 장난 아니었어요.
예, 레이저.
레이저로 그냥 날리다가 네, 그쵸.
예. 그러다가 두 전자회사에서 인턴을 했던 경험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네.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인턴 공고를 보고 나서 이제 지원을 하게 되잖아요. 그럼 지원할 때 어떻게 준비했어요?
네. 저 일단 뭐 디자이너는 가장 기본적으로 포트폴리오 준비를 했어야 했고요.
음, 음.
그 다음에 그때 당시에 제일 중요했던 것 중에 하나가 자기소개서였어요.
아, 포트폴리오와 자기소개서.
예, 포트폴리오는 물론 제일 중요했고, 예, 기본이고, 그다음에 자기소개서를 되게 꼼꼼히 적어야 했었고요.
기본이고. 음.
심지어 인턴 딱 들어갔는데 어떤 한 부장님이 제 자기소개서 적은 걸 다 기억하고 계시더라고요.
오, 무섭다.
어, 이거 무섭죠?
<laughs> 약간 무서운데?
예, 그래가지고
음.
그때 좀 깨달았어요. 자기소개서가 정말 중요하겠구나. 예,
아, 자기소개서가 사실 진짜 중요한데 디자이너들이 어떤 포트폴리오를 준비하는데 시간을 정말 많이 쓰고 자기소개서는 좀 급하게 쓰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예.
근데
시리가
<laughs> 근데
저 어떤 사람은 한 줄 이렇게 딱 적고 내는 사람들 네.
맞아요.
막 쿨 가이 막 이러면서 한 줄.
그래서 저희가 이제 포트폴리오를 잘 내서 면접도 잘 보고, 면접 어떻게 보는지는 뭐 사실 기억이 잘 나지 않아요.
네. 면접도 잘 보고
면접 어떻게 보는지는 <laughs> 무슨 말 했는지도 잘 기억이 안 나고, 너무 긴장해서 머리가 하얘져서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니까 일단 그거 넘어가고, 저희가 이제 인턴으로 이제 들어갔어요.
너무 긴장해가지고. 맞아요.
그래서 이제 들어가서 어떤 일을 하는지를 좀 얘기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미생 드라마 같은 데 보면 인턴분들이 막 이렇게 믹스커피도 타고 이러는데 그건 너무 옛날 얘기고 정말 그냥 회사원처럼 생활을 하게 해줬어요. 무엇보다 그때 당시에 제일 좋았던 거는 동일한 사원증을 이렇게 줬었어요. 카드 찍고 그 게이트에 이렇게 카드 찍고 들어가는 그 느낌이.
약간 로망 이런 거?
예, 그렇죠. 맞아요. 직장인들의 그 로망. 뭐 지금이야 이제 사원증 이렇게 주머니 이렇게 넣고 다니지만 그때는 이렇게 이렇게 목에 이렇게 딱 걸고.
음, 오래 걸고.
<laughs>
저는 이제 한국에서 좀 한국 지사에서 한 일주일인가? 일주일 정도 있다가 이제 미국에 갔어요.
음.
시카고에 갔었는데 뭐 인턴한테 어떤 걸 맡기겠어요, 그 회사에서. 그래서 약간은 어떤 스터디 프로젝트 개념으로 이제 한번 과제를 준 것 같아요.
음.
핸드폰에 이런 것들을 겉모습만 이제 디자인하는 이런 프로젝트를 주로 맡아서 한 2달 정도 했었고,
음.
그 생활하는 동안에는 뭐 거기서 일하시는 다른 분들하고 똑같이 그렇게 생활을 했던 것 같아요. 직장 생활을 한 것 같아요. 네.
아 근데 숙소가 너무 좋았어.
숙소?
예.
나?
어.
이제 미국에 인턴을 하는 거였기 때문에 거기서 숙소를 제공을 해줬었어요.
네.
너무 이제 감사하게도 그래서 잘 지냈었는데, 지금 생각해봐도 인턴한테 그런 숙소를 제공했다라는 건 정말
아 거의 스위트룸 수준의.
너무 좋은 아파트를 빌려줬었거든요.
그니까.
좋은 경험을 했어요, 덕분에. 그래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음.
사실 <laughs> 이 자리를 빌어서 너무 감사드리고 너무 좋은 경험이었어요.
<laughs>
아무튼.
그 실제로 어떤 프로젝트를 하셨어요?
아, 저는 이제 그 M전자에서 이제 핸드폰을 이제 주로 만드는 회사였거든요. 그래서 매스마켓이라고 하는 뭐 인도나 뭐 중국이나 이런 그 굉장히 인구가 많은 지역을 대상으로 한 이제 핸드폰을 이제 런칭을 할 때 기존에 있는 핸드폰의 그 외형 겉에 이제 케이스만 디자인을 다시 해서 그 국가에 맞게끔 스타일을 만들어서 이제 출시하는 그런 프로젝트가 있었어요.
음, 음, 네.
그래서 저는 2달 정도를 그 프로젝트를 꾸준히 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음,
그럼 어떤 프로젝트였어요?
저는 이제 핸디형 청소기 선행 디자인에 가까운 거였어요. 그래서 실제 제조할 수 있는 디자인을 하기에는 역량이 부족하죠, 사실.
음,
이제 사용자들의 생활 패턴이 이렇게 바뀌고 있는데 이제 거기에 맞는 이런 핸디 청소기들이 필요하겠다라는 식으로 제안을 했었죠.
음, 제안을 하는 걸로.
예.
음.
지금 생각해보면 인턴이라는 제도가 사실 서로를 알아가는 어떤 기간을 주는 것 같아요.
네,
뭐, 그 디자이너 이제 취업하는 사람에게는 그 기업 문화가 어떤지, 내가 어떤 일을 하게 될지 그걸 이제 볼 수 있는 거고, 기업 입장에서는 이 친구가 정말 기업에 들어오면 잘하게 될지 잘할지 이런 것들을 보는 기회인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인턴을 하고 나서 이제 이게 취업에 도움이 되는지에 대해서 이제 좀 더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인턴을 한다고 해서 바로 취업이 보장되는 건 아니었잖아요.
음. 그쵸. 거기 인턴 내에서도 이제 붙는 사람이 있고 떨어지는 사람이 있었으니까 쉽진 않았지만 그래도 되게 좋은 인턴 제도였던 게 뭐냐면 어느 정도는 취업을 이제 전제로 한 인턴 제도였어요.
음, 음,
그래서 인턴 마치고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 최종 임원 면접에서 잘 넘어가면 취업 걱정할 필요 없는 되게 좋은 제도였죠.
취업으로. 음, 음. 그럼 우리가 그 인턴을 하면서 기억에 남는 경험에 대해서 한 번씩 얘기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뭐 어떤 게 제일 기억에 남아요?
아내를 만났죠.
아, 맞아. 그때 지금의 아내를 만났어요.
예. 예, 지금의 아내를 만났습니다.
그래서 뭐
그게 가장 기억에 남네요.
그때 이제 인턴을 하면서 아내도 만나고 취업도 나중에 되고
네. 네, 운이 좋게.
운이 좋게 모든 걸 다 거머쥔 사람이 되었어요.
네. 아, 모든 거라고 하기에는.
<laughs> 아, 그래? <laughs> 모든 거라고 표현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때 당시에는 세상을 가진 것 같은 기분이었죠. 벌써 8년이 흘렀네요.
아, 그때 당시에.
네.
알겠어요. 제가 기억났던 건 이제 한국에 한 일주일 정도 그 있다가 이제 미국으로 갔을 때 시차 적응이 너무 안 돼서
아, 그쵸.
출근하자마자 계속 졸았어요. 그래서 한 이틀 정도를 계속 졸았는데 나중에 <laughs> 이제 이 더는 안 되겠다 해서 사실 아침에 이제 그 앞에 있는 스타벅스 가서 이제 커피도 사서 가고 나름 했는데 이제 커피 한 잔으로 안 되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다행히 제가 머물던 숙소에 커피 머신이 있어서 거기서 이제 공짜 커피를 이제 얻을 수가 있어서 계속 그 커피를 마시면서 이제 잠을 쫓으면서 업무를 했었거든요, 그때.
음, 공짜 커피. 잠이 깰만 하면 퇴근 시간 되잖아요.
그 퇴근이 엄청 빨랐어요, 거기가.
그니까.
<laughs> 거기가 진짜 빨라요. 한 5시면 다 집에 가고 없어요.
<laughs> 그니까. 근데 커피 마신 것 때문에 또 밤에 잠 안 오고.
밤 잠 안 오죠. 그래서 악순환이 계속됐고 그래서 그때 이제 커피가 좀 많이 늘었어요.
음.
<laughs> 제 기억에 남는 건 그거고.